두번째이야기, 주의 손이 나를 붙잡네. 로라라는 이름은 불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나는 그녀에게 이 이름을 선물로 주었다. 그녀는 초등학교 선생님이고 아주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다. 로라의 아버지는 2년 전에 빚에 쫓기다 목을 메어 자살을 했다. 그리고 4개월 뒤에 그녀는 성폭행을 당하게 되었다. 한꺼번에 닥친 이 두 가지 일은 로라에게 큰 마음의 병을 가져다 주었다. 그녀는 공황장애와 우울증에 시달렸을 뿐만 아니라 몇 번이나 죽으려고 자살을 시도했다. 아버지 일과 관련해서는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만 들려도 고개가 돌아가는 틱 발작이 일어났다. 그러던 중 2017년 12월에 빛의 자녀 교회에 오게 되었고 그 첫 주일에 일주일에 한 곡씩 나를 위해 찬송을 지어보렴 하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 그렇게 3개월을 순종하며 노래를 만들면서 새벽 기도회에 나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2018년 8월 완전히 모든 병에서 고침을 받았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 그녀는 너무 감사해서 지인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녀가 마가복음 5장을 스마트폰으로 읽으면서 횡단보도를 건너가는데 뒤에서 구급차가 지나갔다. 그런데 처음으로 틱 발작도 오지 않았고 찻길 가운데서 주저앉지도 않았다. 그녀는 하나님께 감사하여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야겠다고 결심했다. 그리고 앞으로 자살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성폭행 피해자들에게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녀는 지금 음악 치료를 전공하기 위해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희망이 되신다. 희망은 제2의 생명이다. 사람들이 목숨을 끊는 것은 희망이 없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희망이 생기고 상처도 치유될 수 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모든 죄와 절망을 십자가에서 지고 가셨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주먹과 채찍으로 맞고 못에 뚫리고 침뱉음과 옷 벗김을 당했다. 그리고 마지막엔 목숨까지 주셨다. 그저 값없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신 구원을 선물로 받으라는데 그것 하나도 하지 못한다면 더 말해 무엇할까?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마가복음 14장 65절. 미국에서 만들어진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다. 예수님의 수난에 관한 영화로 기독교 영화 중에 가장 잘 만들어진 것으로 손꼽힌다. 주인공인 제임스 카비젤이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장면에서 갑자기 벼락이 쳤다. 제임스의 머리카락에 불이 붙고 그가 뒹굴며 기절을 했다. 그는 의식을 잃었고 사방은 고요한데 어두운 기운이 그를 덮쳤다. 그때 너 죽어 라고 말하는 사탄의 음성이 들렸다. 제임스는 누워있는 채로 사탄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 죽으면 바로 천국으로 들어간다. 그러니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다. 그런데 네가 할 수 있는 게 고작 이게 다냐? 이렇게 사탄은 아무 때나 불쑥 나타나 너 죽어 라고 말을 던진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낚싯바늘을 물고 죽어버린다. 우리는 고작 이게 전부냐? 하고 제임스처럼 주님의 손을 더욱더 꽉 붙잡아야 한다. 완벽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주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놓치지 않으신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37장 24절. 다음은 로라가 작사 작곡한 그 손이 나를 붙잡네의 가사다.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걸어갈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눈부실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기도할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눈물 지을 때도.
내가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 있음을 느끼고 목 놓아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손이 나를 붙잡네. 일어나라, 어여쁜 나의 자녀야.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웃음 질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기뻐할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절망할 때도. 그 손이 나를 붙잡네. 내가 아파할 때도. 내가 쓰러지고 넘어졌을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 있음을 느끼고 목 놓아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손이 나를 붙잡네. 일어나라, 어여쁜 나의 자녀야. 이제 로라는 주 안에서 자유로움을 만끽하며 전도로 사람을 살리느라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다. 몇 주 전에 차에서 그녀가 지은 찬양을 들었는데 아주 많이 울었다. 그 찬양을 듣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어떻게 이 길고 긴 터널들을 다 벗어날 수 있었을까? 차가 지나가면서 아파트들이 한 무더기씩 스치고 지나갔다. 또 고가도로 저편의 높은 빌딩들도 한 무더기씩 빠르게 지나갔다. 예수님은 나의 고통의 시간들도 그것들처럼 한 무더기가 되어 모두 지나가게 하셨다. 하나하나가 다 아프니까 하나님은 무더기로 지나가게 하셨고 잊게 하셨다. 혹시 로라처럼 큰 트라우마가 있는가? 그래서 매일같이 너 죽어 라는 사탄의 음성을 듣는가? 그렇다면 당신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죽지 말고 살아남으라. 당신이 보지 못해서 그렇지 지금도 주님은 당신의 손을 강하게 붙잡고 계신다. 잠시 후면 고통도 끝나고 다 괜찮아진다. 하나님 자녀의 몸은 옥체다. 감히 당신의 옥체에 손을 대지 마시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 2장 10절부터 13절.
오늘의 위로 엽서. 아무리 힘들어도 자살하지 마세요. 금방 다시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지금 당신을 붙잡고 계시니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